조로아스터교란. 현재 이란은 고대 페르시아를 염두에 두면 훨씬 쉽게 이해가 된다. 한자어로는 파사라고 쓰이며 성서에 나오는 파사가 곧 페르시아를 가리킨다. 그렇다면 이란의 옛 제국 페르시아는 어떠하였을까? 페르시아 제국은 비씨 오백오십 년부터 비씨 삼백삼십 년까지 약 이백이십 년간 이란 및 서아시아, 중앙아시아, 코카서스 지방을 포함하는 넓은 지역을 통치하던 고대 근동의 패권을 쥔 대제국을 통칭한다. 현재 이란, 불가리아, 터키, 시리아, 이라크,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등 거대한 영역이었다. 그러니까 기원전 육 세기 말 페르시아 제국은 세계 최강 최대의 국력을 갖고 있었다. 유일 최강국으로 그 영토 넓이는 대략 사백팔십만 제곱킬로미터로 지금은 미국이나 중국의 절반 정도였지만 당시는 아메리카 대륙이나 아프리카, 동남아와 시베리아 등이 미개척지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은 미국이나 중국 이상을 지배하는 막강 제국이었다. 이란은 이러한 페르시아 제국 영토 일부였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란을 고대 페르시아 제국의 후예로 인정하고 있다. 이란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이후 이슬람 공화국으로 바뀌었어도 여전히 페르시아와 역사를 이어가고 있다. 종교는 팔 세기 아랍 이슬람의 침공으로 이슬람 문명에 휩싸이면서 이슬람 시아파 종주국이 되어버렸지만 원래 그들의 종교는 페르시아 전반에 만연했던 조로아스터교였다. 그렇다면 조로아스터교는 어떤 종교일까를 인터넷상 두산백과에서 간추려보았다. 조로아스터교는 예언자 조로아스터의 가르침에 의한 종교적 철학적 기반을 두고 있으며 유일신 아우라 마즈다를 믿는 고대 페르시아 종교이다. 선과 악의 이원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며 조로아스터교 신자들은 유일신 아우라 마즈다를 믿는다 하여 스스로 마즈다 예배교라고 부르기도 한다. 조로아스터교는 비씨 오백구십구 년부터 삼백삼십 년 아케메네스 왕조 시대에 오늘날의 이란 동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하여 동쪽으로는 아프가니스탄까지, 서쪽으로는 페르시아 전역으로 전파되었다. 유일신을 믿는 종교임에도 불구하고 초기 전파 과정에서는 여러 남신, 여신 등을 믿는 고대 토착 종교와 혼합되었으며 비씨 사 세기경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기도 했다. 후에 비씨 이백사십칠 년부터 에이디 이백이십육 년 파르티아 제국 시대에 이르러 유일신 신앙이 확립되었으며 페르시아의 사산 왕조가 출현하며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삼아 발전시켰다.
에이디 이백이십사 년부터 육백오십일 년 사산 왕조는 조로아스터교 이외의 종교는 박해하였으며 이 시기에 경전 아베스타가 집대성되었고 일상어인 팔레비어 해설판이 쓰여지기도 했다. 조로아스터교의 유일신 사상, 내세관, 선과 악으로 대비되는 세계관 등은 유대교, 그리스도교, 이슬람교와 유사한 측면도 발견된다. 육 내지 칠 세기 중동 지역에 이슬람이 도래하면서 그 교세가 크게 줄었으나 오늘날에도 인도, 뭄바이, 이란 야즈드, 아제르바이잔 등에서 십오만여 명의 신자들이 교세를 이어가고 있다. 조로아스터교를 일컬어 배화교, 즉 불을 숭배하는 종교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는 실제 불을 숭배하는 것은 아니고 조로아스터교의 제례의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조로아스터교 신자들은 불이 타오르는 작은 제단 앞에서 제례를 치르는데 이때 신자들은 동물이나 나무 막대기, 헌주 등의 봉헌물에 불꽃과 냄새를 피워 경배를 표현했던 것이다. 이 종교의 창시자 조로아스터는 독일 철학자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저서에서 짜라투스트라는 조로아스터의 독일어 발음으로 니체는 선과 악의 이분법 세계관을 비판하고자 조로아스터교의 종교와는 반대 입장인 무신론적 실존을 강조하고 있다. 조로아스터교의 창시자 조로아스터의 출생연대에 대해서는 매우 다양한 주장들이 있는데 비씨 육백육십 년경이라고 보는 것이 보통이지만 학자에 따라서는 비씨 천오백 년경 혹은 비씨 육천 년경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가기도 한다. 그의 출생지는 학자들의 추측과 자료에 따라 두 곳 정도로 예상되는데 한 곳은 아프가니스탄이며 다른 한 곳은 지금의 이란 동부 국경의 옥수스강 유역이다. 그 생애에 대해서는 신빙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거의 없으며 알려진 것도 거의 없다. 후대의 사람들이 전승하는 것으로 추측할 뿐으로 대개 현명하고 선한 이상적인 인간으로 묘사된다. 창시자 조로아스터의 출생연도가 불확실한 만큼 이 종교가 창시된 시기에 대해서도 다양한 주장들이 있다. 전승에 따르면 그는 열두 살에 집을 떠났고 서른 살에 강력한 신비체험과 영감을 얻어 이후로 자신의 새롭고 독창적인 메시지를 가르치기 시작했다고 전해진다. 조로아스터교의 전통에 따르면 그는 서른 살이 되던 해에 아우라 마즈다 신의 천사장으로부터 유일신에 대한 계시를 받게 되며 그 후 팔 년 동안 아우라 마즈다의 나머지 다섯 천사가 하나씩 나타나 그에게 진리를 전해주었다고 한다. 그 조로아스터가 계시받은 진리를 대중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했으나 모두 그를 광인이라 생각하고 그 말을 듣지 않았다. 마침내 그 사촌 하나가 그를 믿고 제자가 되었으며 그 왕을 비롯한 많은 이들이 그가 전하는 가르침을 받아들였다고 한다. 이는 이슬람의 창시자 모하마드 체험과 비슷하기도 하다. 조로아스터교는 이원론적 일신교로 고대 인도, 이란 또는 인도 게르만의 종교적 공유 재산에 근원을 둔 신들이나 재령을 최고신 아우라 마즈다 아래 통괄하고 우주를 선과 악의 두 원리로 설명한다. 아우라는 주를 의미하며 마즈다는 지혜를 의미하므로 아우라 마즈다는 지혜의 주를 의미한다. 당시 대부분 종교가 여러 신을 섬기는 다신론적 종교였음을 고려한다면 아우라 마즈다 외의 다른 신들은 모두 거짓으로 선언한 조로아스터의 가르침은 매우 획기적이었다. 그러나 조로아스터교 교리는 당시의 다신교적 종교관의 영향을 완전히 떨쳐버리지 못했던 것으로 보인다. 아우라 마즈다가 사람들에게 나타날 때 직접 나타나지 않고 여섯 가지 불사의 존재 혹은 천사장을 통해 나타나며 여섯 중 셋은 남성적이고 다른 셋은 여성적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여섯 가지 존재는 각각 지혜, 사랑, 봉사, 경건, 완전 불멸을 상징하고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아우라 마즈다의 속성을 나타내기 때문이다. 조로아스터교에 따르면 세상은 선과 악이 싸우는 투쟁의 현장이며 인간은 타고난 이성과 자유의지를 활용하여 이 둘 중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 이때 인간은 선을 선택하여 완전함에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며 선택의 결과에 따라 인간의 운명이 결정된다. 이때 선과 악은 한쪽이 존재해야 하지만 다른 한쪽도 의미가 있으므로 아우라 마즈다의 쌍둥이라고 부른다. 조로아스터교의 종말론은 이 단계로 되어 있다. 신자들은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삼 일 동안 몸에 그대로 남아서 한평생 행한 일을 돌이켜보고 제사 일이 되면 심판대로 간다고 믿는다. 따라서 사자의 육체는 그들의 독특한 장사법인 풍장, 조장에 의해 독수리와 들개들의 밥이 되지만 영혼은 천국의 입구에 도달한다. 그곳에서 천사 미드라가 죽은 자의 살아왔던 행위를 저울에 올려놓고 심판을 한다. 저울이 악한 쪽으로 기울면 그 영혼은 지옥으로 가고 조금이라도 선한 쪽으로 기울면 그 영혼은 천국으로 간다. 심판을 받은 영혼은 계곡을 가로질러 놓인 다리를 지나는데 선한 영혼은 넓고 편안한 다리를 건너서 계곡 너머의 천국으로 가고 악한 영혼은 칼날 같은 다리를 건너다가 결국 계곡 아래의 지옥으로 떨어진다. 하여 조로아스터교에서는 현세에서 선한 생각, 선한 말, 선한 행동으로 선을 많이 쌓아야 함이 강조된다.
한편 조로아스터교의 사후세계는 천국과 지옥 외에도 하밍스타간이라는 곳이 있다. 하밍스타간은 양쪽 어디에도 갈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중간 상태를 말하며 혼합된 지역이라는 뜻을 가진다. 즉 선한 행동과 악한 행동을 저울질했을 때 전체적으로 균형을 이루는 사람들이 가는 곳으로 알려져 있다. 이것은 오늘날 천주교가 인정하고 있는 연옥설과 유사하지만 연옥에서 용서받은 영혼은 죄를 씻고 천국으로 옮겨갈 수 있다고 하는 천주교의 교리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한편 천국과 지옥에 간 영혼은 거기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아후라 마즈다가 예정해 놓은 종말에 이르러 구세주가 나타나면 모든 영혼이 몸을 입어 부활하고 악한 영혼은 순화되어 선한 영혼과 합류한다. 그러나 사탄과 악령들은 완전히 소멸된다. 유대교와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 역시 이런 조로아스터교의 영향을 받은 것은 아닌지 참고해볼 만하다고들 하지만 이는 조로아스터교를 이들 종교의 원천이나 그 위에 두기 위한 주장이라고 비판하기도 한다. 사실 구약 성경이 구체화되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남유다 왕국 멸망 후 바벨론으로 끌려간 예루살렘 사제들은 유배지에서 깊이 성찰하고 많은 공부를 하며 이스라엘 민족의 여러 사료를 정리했다. 이는 예루살렘 성전 파괴로 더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어서 제관들의 제의에 관해 자세히 기록하는 말씀이 중요시 되었기 때문이었다. 기원전 오 세기 중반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때 오늘날 우리가 읽고 있는 토라 곧 모세 오경이 수집되어 편집되었다. 또 이 시기 율법학자들이 야히스트와 엘로히스트 사료를 신명기까지 덧붙여서 제관계 사료를 합해 우리가 구약 성경으로 보고 읽고 묵상하는 모세 오경을 편찬했다고 한다. 또 바벨론 유배시대 이후 예언자들의 전승들이 정리돼 예언서들로 편집됐다. 그리고 시편과 제서들도 이때 정리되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유대교 성경, 즉 그리스도교가 말하는 구약 성경의 제일 경전이 편찬된 것이다. 그러니까 학계에서 구약 성경이 언제 최종적으로 완전 정리되었는지 추정하는 연도는 남유다 북이스라엘 왕국 시대를 지나 기원전 이백 년께 마무리되었다고 본다. 그렇다고 하여 구약 성경 완성 때에 이제껏 설화를 모아 고치고 보완하거나 개조하여 나름 창조적으로 써버린 것은 아니다. 수천 년을 거쳐 내려온 성경 원본이나 사본을 재정리, 재편집한 것뿐이다. 이런 사본들은 고쳐 쓰기도 힘들 뿐더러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은 더욱 힘들었을 것이다.
또 이스라엘 멸망과 함께 유대인들은 페르시아 전 앗수르 시대 때부터 그 지역에 디아스포라가 되어 있었고 다니엘 선지자는 페르시아 시대까지 왕의 곁에서 일을 보았기에 많은 성서적 정보들로 인한 유대교 신앙이 오히려 조로아스터교에 영향을 미쳤으리라고 보는 견해도 있다. 이는 구약 성경을 편집한 시기가 주로 페르시아 시대라 하더라도 구약의 전승이나 각 권마다의 기록들, 특히 토라는 비씨 천오백 년경 모세가 두루마리에 직접 쓴 기록으로 보기도 하기에 조로아스터교와는 상관없는 유대 신앙의 순수한 토대가 곧 구약 성경이라고 본다. 또 유일신, 바벨탑, 노아홍수 등의 전승은 오래전부터 흔히 전해오는 이야기로 페르시아 뿌리인 아리안족이 코카서스 산맥을 넘어 이란, 인도 등지로 흘러들어오면서 설화까지도 가져올 수도 있는 것이다. 문제는 조로아스터교의 발생연도가 도대체 종잡을 수 없이 불확실하다는 것이 우선 난제이다. 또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 유일신은 사탄마저도 움직일 수 있는 유일심에도 불구하고 조로아스터교에서는 유일신과 악한 신은 유일신과 겨루어 싸우는 동등한 신으로 취급하고 있다. 또 조로아스터교의 아후라 마즈다의 선한 신 말고도 세부적으로는 여러 선한 신과 여러 악한 신들이 등장하기에 창조자 유일신이라는 의미는 사실 구약 성경과 차이가 난다. 또한 사산 왕조시대, 그러니까 에이디 이백이십사 년부터 육백오십일 년대에 조로아스터교 경전인 아베스타가 완성되었다. 이는 성경보다 훨씬 완성면에서 늦었다고 보아야 할 것이며 이때 타 종교 박해시대였다는 것은 다른 종교관과 부딪혔기 때문일 것이다. 사실 기독교 내세관은 조로아스터교와 비슷한 듯하지만 사실 깊이 들어갈수록 완전히 다르다. 조로아스터교는 유일신이 중점이 되지만 기독교는 유일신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므로 구원관에서도 선악을 저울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냐는 믿음이 중요한 것이 되었다. 그러므로 어떤 종교들을 비교하여 그 위를 정하는 연구도 중요하지만 각 나름의 종교 근본을 깨우치는 일이 더 중요할 것이다. 이를 강조한 오경준 목사의 조로아스터교와 비교 종교학의 한계를 유튜브를 통해 들어보는 것도 좋은 가늠자가 될 것 같다. 아무튼 조로아스터교와 유대교, 이슬람교, 기독교 간에 얽힌 연구는 앞으로도 더 구체적으로 정립되어야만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